네, 오늘 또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강의는 계속 요즘 제가 이어서 하고 있는 ESG 강의, 이어서 진행이 되고요. 지난번까지는 공기, 그 다음에 그 환경, 대기 관련돼서 제가 말씀을 드렸었고요. 오늘부터는 토양과 물에 대한 내용을 여러분과 함께 얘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토양과 물인데요. 내용은 대충 이런 내용들이 나올 거예요. 파타고니아 내용, 뉴트리라이트 농장 내용, 쓰레기 매몰, DDT, 그다음에 태안의 기름 유출 사건, 아이가 세제를 마셨어요. 저랑 함께 샤워할래요. 옷을 위한 지구는 없다. 그다음에 마지막 10번째로 원자재부터 폐기물까지라는 내용으로 김문석 교수님이 강의한 내용을 제가 정리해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자연과 공존하면 어떤 회사가 떠오르세요? 라는 질문이 있습니다. 자연과 공존, 즉 ESG 활동을 가장 잘하고 있는 대표적인 기업이 있어요. 여러분들 요 회사 이름을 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냐면 파타고니아라는 회사입니다. 이 회사는 뭐라고 광고를 하냐면 이 자켓을 사지 마세요 라고 광고를 해요. 자기가 만든 옷을 사지 말라고 광고를 합니다. 이해가 되실까요? <laughs> 사실 이해가 안 되죠.
역발상.
이게 역발상이라고 할 수도 있는데 이 회사의 모토는 뭐냐면 옷 때문에 발생되는 환경 오염이 너무 심하기 때문에 옷을 가급적이 사지 말라라고 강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자기네 옷도 사지 말고 옷도 엔간하면 사지 마라 라고 광고를 실제로 하고 있습니다. 그 회사가 바로 파타고니아인데 이 파타고니아는 옷만 파는 게 아니라 맥주도 팔아요. 그래서 왜 파타고니아는 맥주를 팔까라는 그런 책도 나올 정도입니다. 지구가 목적이고 사업은 수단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즉 이윤을 위해서 무조건 사업을 하는 게 아니라 목적이 지구를 위한 것이고 사업은 그 목적을 달성하기 위한 수단으로 사용된다고 파타고니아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런 회사가 식품 회사로 변모를 해서 맥주를 판다고 해요. 그래서 왜 맥주를 파는지 그 내용을 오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타고니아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지구가 목적이고 사업은 수단이다. 완전히 일반 기업과 뒤바뀐 내용이죠. 보통은 사업을 목적이고 지구가 수단으로 보통은 이용해서 사업을 하죠. 근데 반대로 지구를 위해서 사업을 한다라는 내용입니다. 제가 지난 강의에서 한번 살짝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농업도 탄소를 배출합니다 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그 내용을 좀 알려드릴게요. 대부분의 CO2 이산화탄소는요, 어디에 존재하냐면 땅 속에 존재를 합니다.
왜 식물이 광합성 작용을 하면 이산화탄소를 먹고 산소를 내뱉는다고 하죠. 예, 그런 것처럼 식물이 나무나 이런 식물들이 대기에 있는 이산화탄소를 빨아들여서 땅 속에 저장을 시킵니다. 그런데 보통 농사를 짓는다 그러면 땅을 뒤엎죠. 땅을 갈죠. 예, 땅을 뒤엎으면 땅 속에는 CO2가 발생이 돼요. 그러니까 흙은 이산화탄소를 저장하는 큰 저장고이고요. 공기보다 3배나 많은 CO2를 가지고 있다라고 합니다. 예, 요 대목에서 여러분들이 왜 농사가 CO2를 발생하시는지 좀 이해를 하시면 좋겠어요. 바로 요 내용이죠. 이렇게 식물이 자라고 있으면 공기 중에 CO2를 빨아들여서 땅속으로 저장시키는 요 작용 때문에 그 토양에 CO2가 저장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햇살의 곡물을 지배하는 농업 때문에 온실가스의 4분의 1이 발생한다. 예. 온실가스의 발생이 대부분 당연히 공업에 의해서 발생이 되겠지만 그 중에 4분의 1이 농업에 의해서 발생이 된다. 이것도 놀라운 일이죠. 예. 그래서 농업에 의해서 4분의 1이 발생된다는 이 부분을 좀 참고로 알아두시고요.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렇게 농경지를 위해서 땅을 파는 이 작업 중에 바로 CO2가 이렇게 스멀스멀 땅에 있는 CO2가 대기 중으로 올라가게 된다는 이 부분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파타고니아가 왜 맥주를 팔까라는 내용 중에서 파타고니아는 그 정도로 지구를 위해서 사업을 하는 그런 회사인데도 불구하고 맥주를 왜 팔까라는 부분, 바로 그 만든 맥주는 일반 밀로 만든 맥주가 아니라 컨자라는 식물로 만든 맥주입니다. 예, 바로 이렇게 지금 이분이 들고 있는 요게 컨자인데요. 일반 밀은 요렇고요. 이게 어떤 큰 차이가 있냐면 밀은 1년에 한 번씩 경작을 하는 식물이죠. 그러니까 매년 땅을 뒤집어야 돼요. 근데 컨자는 다년생 식물입니다. 그래서 매년 땅을 뒤집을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땅을 덜 뒤집어도 되기 때문에 그만큼 탄소가 덜 배출된다는 거죠. 그래서 파타고니아는 컨자라는 이 식물을 재배해서 그 맥주를 만들어서 팔고 있는 것입니다. 즉 여러 해살이 식물인 컨자는 땅을 이렇게 많이 갈 필요가 없기 때문에 CO2를 덜 발생시키는 그런 농법이 되는 부분이고요. 또 한 가지는 아까 보셨겠지만 뿌리가 엄청나게 길죠. 뿌리가 3m가 넘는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더 많은 양의 그 대기 중에 CO2를 땅속으로 또 심어주는 그런 역할을 한다라고 해요. 그리고 그 질소와 같은 영양소를 보관해서 물과 해양 생태계에 도움을 주고요. 그리고 토양 생태계에 살아있는 토양이 건강해지는 그 역할을 바로 한다라고 합니다.
자, 컨자는 공기, 토양, 물이라는 자연 환경에 좋은 자연과의 공존하는 그런 최적의 곡물이라는 부분을 참고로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또 그 컨자는 또 영양소가 많아가지고 단백질, 식이섬유, 아미노산, 제아잔틴, 루테인 등의, 루테인은 눈에 좋은 거잖아요. 예, 이런 그 성분을 갖고 있기 때문에 건강식품으로도 좋은 그 식물이 되겠습니다. 바로 이런 컨자를 가지고 맥주를 만드는 것이에요. 즉 목적은 결국은 탄소 배출을 줄이기 위해서 컨자를 만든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맥주가 당연히 단가가 쌀까요? 비쌀까요? 예, 당연히 비싸겠죠. 예, 당연히 비싸지만 이 파타고니아의 그들의 경영 철학을 우리가 동의하는 소비자들은 비싼 돈을 내고도 이 파타고니아의 맥주를 사 드신다라는 거죠. 우리나라에 이게 들어와 있나요? 저도 한번 먹어보고 싶은데, 예, 만약 들어와 있으면 저도 앞으로 파타고니아 맥주를 좀 먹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네요. 예. 또 파타고니아는 그 맥주만 만드는 것이 아니라 파스타도 만듭니다. 예, 파스타도 만들고 이 파스타에도 컨자가 들어간다라고 하네요. 자, 그리고 또 이제 그 파타고니아와 비슷한 회사가 또 암웨이라는 회사도 있는데 그 암웨이는 파타고니아에 비해서 얼마나 노력하고 있는가라는 질문을 던지고 있어요. 그래서 그 암웨이에 관련된 사람이 나와가지고 설명을 몇 가지 하는데 혹시 이 그린워싱이라는 단어를 아시나요? 예, ESG 워싱이라는 단어도 있고요. 워싱은 씻는다라는 거죠. 예, 근데 이게 실제 사용되는 그 의미는요, 하는 척 하는 걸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앞에는 ESG 활동을 하는 척 하는데 실제로는 아닌 거. 예. 혹은 또 자연 환경을 위한 그런 환경 정책을 쓴 척 하면서 아닌 게 바로 그린워싱입니다. 그래서 이 그린워싱이라는 단어는 여러분 참고로 좀 알아주시면 좋겠고요. 모든 기업들이 요즘 ESG 또 자연 환경 또 이런 걸 신경 쓰다 보니까 그거를 광고로서 사용하는 거죠. 우리 기업은 ESG를 합니다. 우리 제품은 자연 환경을 보호합니다. 라고 많이 광고는 하는데 그게 진짠가 아닌가라는 부분에 대해서 혹시 워싱이 아닌가라는 말씀을 드린 부분이고, 이런 암웨이라는 회사 같은 경우에는 111 캠페인을 한대요. 하루에 한 사람이 한 가지의 이상의 자연 환경을 좋은 활동을 하는 그런 내용인 것 같습니다. 아, 여기 나와 있네요. 연간 1인당 소나무 한 그루를 심는 효과. 아, 그게 112 캠페인이네요. 예. 그래서 일회용 컵 대신 텀블러 사용하는 거, 예, 텀블러 사용하는 거, 양치를 할 때, 양치 컵을 이용해서 양치를 하는 거, 불필요한 전력은 자제하는 것, 쓰지 않는 기기의 코드는 뽑아두는 것, 가까운 거리는 자전거나 걷거나 이렇게 하는 거, 사무실은 적정 실내 온도를 유지하는 것, 재활용 분리수거를 배출하는 것, 필요한 메일은 바로 삭제하는 것. 아마 대부분의 내용들 여러분들도 아마 이게 좋을 것이라는 걸 알고 계실 겁니다. 근데 의아스러웠던 거는 아마 마지막 부분일 거예요. 필요한 메일을 바로 삭제하는 것. 예. 우리가 알게 모르게 스팸 메일이나 이런 게 메일이 쌓이죠. 그 메일이 쌓이면 메일 내용을 어딘가 저장돼 있잖아요. 그게 컴퓨터에만 저장돼 있는 게 아니라 저 클라우드라고 하는 데이터 센터에 어딘가에 저장이 또 되어 있습니다. 그 데이터 센터를 운영하려면 계속적으로 하드 드라이브를 돌려야 되기 때문에 전력이 엄청나게 많이 사용되고 있어요, 실은요. 그래서 이 디지털로 되어 있는 이 데이터들도 필요 없는 거를 빨리빨리 삭제하는 것이 그 디지털 센터의 용량을 줄여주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 부분 또한 그 자연을 보호하는 그런 실천 사항이라는 부분 이번 기회에 좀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 좀 힘들어요. 메일이 너무 많이 쌓여 있어요. 저도 한번 해봤는데 쉽지는 않더라고요. 또 이런 것도 있죠. 종이 영수증 대신 모바일 전자 영수증, 우리나라는 좀 많이 지켜지고 있는 거죠. LED 전등, 옛날 전등이 아닌 효율이 좋은 LED 전등을 사용하는 것. 그 다음에 일회용 대신 텀블러 사용하고, 종이 전단지 대신 모바일 전단지를 뿌리고, 적정 실내 온도를 유지하고, 비닐백 대신 에코백을 사용을 하고, 그 외 한 번 쓰고 버리는 비닐봉투가 아닌 우리 왜 들고 다니는 에코백 있죠. 예, 그거 다용도로 사용되는 거, 그다음에 재활용에 분리배출하고, 이런 등등등의 활동들이 있다고 합니다. 또 이제 그 이어서 뉴트리라이트 농장을 운영하는 이유에 대해서 또 설명을 해주고 있는데요. 건강한 제품을 만들어야 하니까 이유는 그겁니다. 왜 농장을 운영하는가라는 부분에 있어서. 이게 무슨 내용이냐면요. 건강기능식품을 만드는 회사는 되게 많죠. 근데 건강기능식품의 원료는 뭐로 사용되죠? 대부분 유기농 제품으로 사용이 됩니다. 근데 유기농 제품으로 만든 건강기능식품이다라고 말은 하는데 그 건강기능식품이 과연 그 제대로 된 유기농이냐 아니냐, 그거를 믿을 수 없고 관리를 정확히 할 수 없기 때문에 이 회사는 뉴트리라이트 농장이라는 농장을 운영하고 있다는 내용이 되겠어요. 참고로 아시겠지만 건강기능식품은 합성 제품은 당연히 건강기능식품에 좋은 제품이 아니겠죠. 천연 제품으로 만든 제품이 건강기능식품에 좋은 제품이라는 부분은 당연히 아시는 전제하에 말씀을 드리는 부분입니다. 이 1942년도에 뉴트리라이트 농장이 만들어졌대요. 이분인데 바로 만든 분이 칼렌보그라는 분이신데, 이분이 바로 그 비타민이라는 학명을 만드신 분이십니다. 이분이 만약 없었으면 비타민이라는 학명이 나오지 않았을 겁니다. 그 중국에서 그 당시에 중국에서 중국 사람들이 식물만 많이 먹는데 그 미국 사람보다 성인병이 없는 거예요. 그 모습을 보고 이 칼렌보그 박사가 식물에 뭔가 그 영양의 포인트가 있는가 보다 해서 이분이 식물을 영양소를 연구를 하다 보니까 그 식물에 비타민이라는 물질이 많은데 그 물질을 뭐로 정할까라고 하다가 비타민으로 정하게 돼서 지금의 우리가 쓰고 있는 학명 비타민이 나온 겁니다. 예, 바로 이분이고요. 그때부터 농장을 설립해서 운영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좋은 농작물을 만들기 위해서는 토양이 건강하게 유지되어야 되고 토양에 절대로 농약이나 이런 화학물질이 들어가지 않아야 유기농 생으로 좋은 그런 걸 만들 수 있다. 그래서 가장 안전한 원료의 생산은 바로 땅에서 시작된다라는 철학 아래 그 농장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 농장은 미국의 워싱턴주의 트라웃 레이크 농장이 있고요. 그다음에 멕시코의 엘 페타칼 농장이 있고요. 브라질의 아세로라 체리 우바자라 농장이 있습니다. 이 농장 하나의 크기는 우리나라 서울에서 대전까지 크기의 농장입니다. 즉 우리나라 크기의 3분의 1 정도의 크기의 농장을 갖고 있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1942년이니까 약 한 70에서 80년, 아니 60에서 70년 정도 된 땅이죠. 이 땅에는 그때부터 지금까지 한 번도 농약이 사용되지 않은 땅입니다. 예. 그래서 유기농 농장이 가능한 거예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미국의 트라우트 농장 같은 경우는 뒤에 이렇게 그 빙하가 녹아내리는 이 물이 내려옵니다. 그래서 이 물이 여기 농작물에 사용이 되는데 빙하가 녹은 물이니까 당연히 미네랄이 많겠죠. 예, 그래서 그 미네랄이 많은 물을 농작물로 사용하기 때문에 그 여기에 나오는 그 영양 건강기능식품에 사용될 식품 그 생물에는 그 미네랄이 많이 함유된 그런 농작물을 얻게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요게 특징은 뭐냐면 주로 허브로 많이 재배를 하는데 그 건강기능식품이 허브를 많이 사용을 해요. 근데 그 허브 재배 최적인 화산 회토, 예. 화산의 옆에 있기 때문에 화산의 그 토질이겠죠. 그 다음에 캐스케이드 산맥이 제공하는 깨끗한 공기, 거기에 오염 물질이 내포되지 않은 순수한 빙하수, 예, 이렇게 세 가지가 바로 연결돼서 그런 좋은 식물을 이렇게 재배하게 되는 거겠죠. 그럼 뉴트리라이트 농장에는 그 땅만 좋으냐, 농법 자체에도 이렇게 유기농 농법을 사용합니다. 즉 다양한 농식물을 활용해서 농약 대신 비료가 아닌 바로 농약이나 비료가 아닌 다양한 농식물을 활용해서 만들게 되는데, 그림 보면 여기에 무당벌레나 여기에 양 같은 이런 동물이 사용된다는 표현을 하고 있는 거예요. 좋은 토양일지라도 약탈적 농약을 하면 지속 가능이 떨어집니다. 이게 뭘까요? 약탈적 농약이 농업이 뭘까요? 약탈적 농업은 뭐냐면 일단 첫 번째로 매년 그 농사를 짓는데 매년 농사를 지으면서 농약과 비료를 주는 거예요. 그럼 땅은 어떻게 될까요? 산성화 되겠죠. 산성. 농약과 비료를 주게 되면. 그래서 땅의 지속력이 떨어진다는 거죠. 근데 우리는 어떻게 알고 있죠? 농사를 짓는다 그러면 당연히 농약, 당연히 비료 넣는 걸 알고 있죠. 비료도 화학 비료를 사용을 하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땅에서 나는 그 토양이 엄청나게 산성화되어 있어요. 거기에 나는 식품이 당연히 좋은 식품이, 건강한 식품이 나올 리가 없죠. 근데 우린 그걸 매년 먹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농장에서는 생태계 농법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그 생태계 농법은 어떤 내용이냐? 첫 번째, 원료 식물을 3, 4년간 재배한 후 밭을 1년간 휴경기를 둡니다. 그러니까 3, 4년 후에는 반드시 그 땅은 1년을 쉬어요. 그리고 어떻게 하느냐? 바로 이 양들이 나타나죠. 양들이 이 풀을 먹게 합니다. 그래서 먹으면 어떻게 돼요? 양들의 배설물이 나오죠. 그 배설물들이 이 땅에 자연스럽게 이제 그 영양소를 제공하는 퇴비 역할을 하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그 양들이 이렇게 다 먹은 다음에, 예, 그 뿌리, 근데 양들이 이 식물의 뿌리까지도 먹게 된다 그래요. 뽑아서 이렇게 먹는다고 하네요. 그래서 또 양을 이용한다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땅에다가는 지렁이를 키우고요. 예, 지렁이를 살펴서 땅을 자연적으로 갈게 만들고요. 그 다음에 50년 전에 농약을 절대 쓰지 않는 그런 땅을 유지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거기서 작물을 키운 그 작물이 동물의 먹이가 되고 동물인 그 배설한 배설물이 다시 퇴비가 되고 땅 속에서는 지렁이가 땅을 일구고 이런 식으로 해서 화학 농약이 전혀 사용되지 않은 거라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그러면은 해충들이 몰려오지 않느냐. 예, 해충들. 그 해충들을 잡아먹는 무당벌레를 키워서, 예, 그 해충, 진드기 같은 해충이 있지 않습니까? 그걸 무당벌레가 잡게 되고요. 그 다음에 잠자리 유충도 사용을 하고요. 그 쥐 같은 또 유해 동물이 올 수 있기 때문에 매를 키웁니다. 매. 매와 낮에는 매, 저녁에는 올빼미가 그 농장을 지키는 그렇게 운영되는 그런 농장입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사실 이런 이상적인 농장이 존재한다는 것 자체가 놀라운데요. 그 면적이 우리나라의 3분의 1이라는 것도 놀랍고, 더 놀라운 게 3개나 있고 그게 5, 60년, 70년이 유지되고 있는 것도 정말 놀랍습니다. 예. 근데 어떠한 식물을 재배하느냐, 어떠한 땅에서 자라게 하는지가 더 중요하다라는 게 바로 칼렌보그의 그 철학, 칼렌보그 박사의 철학으로 그 철학에서 나오는 제품이 뉴트리라이트 건강기능식품입니다. 바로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시간이 어떻게 돼 있죠? 54분. 네. 예, 요 다음 내용으로는 이제 그 침출수 관련된 내용인데요. 요거는 다음 시간에 또 설명을 드리고, 오늘은 토양과의 공존이라는 내용으로 이 뉴트리라이트 농장 내용하고 아까 말씀드린 맥주 팔던 바로 그 업체, 바로 요 업체, 예, 파타고니아 업체 이 두 가지의 사례를 말씀을 드리면서 토양과 공존하는 그 선두주자를 달리고 있는 두 개의 업체의 예를 들어서, 예, 토양과 어떻게 하면 공존하시는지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의 강의는 여기서 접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